어떻게 해야지 뭔가를 이뤄낼 수 있을까라는
많은 사람들이 소프트웨어에 관심이 있다는 걸 알게 됐고, 저도 그 한 흐름에 있다는 것에 대해서 자부심을 느끼고 있고요.
이벤트를 선정해서
아마 다양한 관심이 라고 생각을 하면
가장 잘 반영하고 있는 것이 집 지자예요. 회사들이 많이 있어요. 어, 맨 밑에 바닥에 까만 점이
아, 이렇게 많은 분들이 또 참석해 주셨고 아, 교수와 학비, 교재가 없는 이노베이션 아카데미 사십이 서울 모셔보겠습니다. 큰 박수 부탁드리고.
진도는 나가서 성적은 A를 맞았는데 내가 이걸 가지고 뭘 할 수 있지, 다른 뭐 대회를 나가셨거나 할 때를 생각해보셔서 어떤 일을 하시는지를 계속 알고 계셔야 돼요. 것들은 그대로 학교로 옮겨요. 전공하던 영역의 지식을 가지고 소프트웨어 시장에
어, 제 꿈은 개발하는 디자이너가 되는 것입니다. 사람들이랑 같이 성장할 수 있는 것, 그리고 성장하면서 더 많은 곳에 변화를 줄 수 있는 것을 좀 꿈꾸고 싶습니다.
사람들이 많이 쓰는 서비스를 개발하는 개발자가 되는 게 꿈입니다. 저도 이번 기회를 통해서 제 꿈을 향해서 열심히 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.
세상에 편리함을 제공하는 프로그램을 만들고 싶고 그래서 개발자가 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 의지만 있다면 할 수 있지 않을까요?
아, 혹시 패스에 관련된 질문이요?
당장 매여 있는 프로젝트가 아니라 다른 있어야 되고요. 그 시험이 주말마다 이루어집니다.
어, 또는 대학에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
민간기관 네.